나는 대전에서 경기도로 상경을 했다. 대전 토박이로서 경기도로 상경해서 느낀 점은 경기도 신도시 사람들은 상당히 바쁘고 의사 전달이 분명하다. 병원만 가도 의사들이 일 잘러 갔다. 치과만 해도 뭔가 휙휙 손이 빠르고 또 아프지 않게 일도 잘한다. 그렇다고 해서 대전에 있는 의사들이 행동이 느리고 일을 못한다는 것이 아니다. 뭐랄까, 손은 빠른데 행동은 급하지 않으면서 일은 또 빨리 끝나는 그런 느낌이라는 것이다. 대전이라고 해서 정말 옛날처럼 돌 굴러가유 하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다. 대전도 한국이다. 한국인은 성격이 급하다. 그런데 경기도의 느낌은 뭐랄까? 나 이 일 끝나고 다음 스케줄이 있어. 그런 종류의 바쁜 느낌을 받는다. 이 경기도 신도시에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보인다. 정말 많이 보인다. 이곳의 평균 연령이 거의 30대 중후반이라더니 정말 여길 보든 저길 보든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젊다. 그리고 바쁘다. 그래서 좋다. 지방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바쁜 분위기. 타인에게 전혀 무관심한 그런 분위기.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타인에게 관심을 갖기엔 내 인생이 너무 피곤하고 바쁘다는 분위기이다. 너무 좋다. 나 또한 그런 느낌을 디폴트 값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머 안녕? 반가워요. 근데 바빠요. 안녕? 이런 분위기? 주말에 운동하는 이들도 그렇다. 남이사 런닝을 입든 반팔을 입든 겨울에 반바지를 입든 남에게 관심을 갖기엔 내 인생이 너무 바빠. 오지랖 패스. 눈 돌리는 것도 피곤해. 이런 분위기라 젊은 인구가 많이 사는 곳은 개인주의적인 분위기가 팽배해서 좋다. 정말 바라던 바다. 타인들의 인생을 관찰하기엔 나의 인생이 너무 바쁘고 힘들다. 그런데 사람 사는 곳은 물론 지방이나 경기도나 모두 같다. 사실 모든 젊은 인간은 바쁘다. 인간은 20, 30, 40일 때에 학업, 진로, 일, 연애, 보금자리, 결혼, 육아까지 모든 일을 해결해야 하는 인간의 일생에서 젊다는 것은 바쁘다는 것이다. 그게 정상이다. 인간의 일상에서 사지가 멀쩡하고 지병에서 자유로운 구간도 20, 30, 40일 때뿐이다. 라떼는 아이를 키우던 초기 육아 10년은 그 흔한 카페 한 번을 가본 적이 없었고 모든 비용을 다 최소화하고 살았으며 영화관 한 번 가볼 새가 없었다. 배달 음식은 일주일에 한 번 지인의 치킨집에서 사 먹는 것이 전부였고 외식도 거의 하지 않았다. 꽃놀이를 보러 갈 때에도 도시락을 싸서 나들이를 갔다. 그저 가족들에 대한 애정으로 10년이 지나갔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타인과 같을 필요도 없고 남들이 한다고 해서 다 할 필요도 없고 타인들과 비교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타인들을 의식하고 세상의 모든 트렌드를 의식하면 돈을 모을 수 없고 가정도 유지할 수 없다. 사실 모든 인간은 각자의 인생에서 좋을 때가 다르고 안 좋을 때가 다르다. 그러나 젊을 때에 돈을 모으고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이 말은 마치 신용카드 회사에 열심히 일한 자여 떠나라 하는 광고와 같은 맥락이다. 아무리 좋은 인생도 평생 꿀만 빨 수 없다. 인생은 단맛, 쓴맛, 떫은맛, 매운맛, 신맛 전부 느끼는 것이다. 교향악단의 오케스트라 같은 것이다. 계속 현악기만 나올 수 없고 계속 타악기만 들을 수도 없다. 인간 사회는 바이올린 독주나 피아노 독주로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쓴맛을 먼저 느낄 것인가, 단맛을 먼저 느낄 것인가, 단맛을 먼저 느끼고 놀고 나중에 고생을 하며 쓴맛을 느낄 것인가. 그런 선택은 각자가 다를 수 있다. 지금도 놀고 나중에도 노는 것은 단맛만 계속 느끼다가 나이 들어서 당뇨로 죽는 것과 같다. 어차피 나이 들어서는 일하고 싶어도 일하지 못할 수 있으니 젊어서 일하는 것이 대부분 옳다. 인생이라는 것은 참 얄궂은 것이 놀 시간이 있으면 돈이 없고 일해서 돈이 있으면 돈을 쓸 시간도 없다. 좀 더 늦게 새학기 시즌에 이사 올 수도 있었는데 지방의 집값이 떨어지는 추세로 보였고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고 대출금리가 올라가고 만약에 경기권의 집값이 오르면 나는 더 늦으면 상경할 엄두가 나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판단이 들었다. 막내 아이가 상경하면서 새로운 유치원으로 바뀌어지자마자 유치원의 졸업사진을 찍고 졸업 행사를 치렀다. 나도 어릴 때 그랬다. 전학을 가자마자 초등학교 졸업사진부터 찍었다. 정말 싫었던 기억을 대물림해주다니 아이에게 정말로 미안했다. 그렇지만 올라와 보니 아니나 다를까 대출금리가 점점 오르고 있다. 새학기 시즌 2, 3월에 맞춰서 이사를 왔으면 금리가 더 높았을 것이다. 그리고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만큼 내가 건강하고 젊을 때에 얼른 알바라도 더 뛰고 싶었다. 아이들을 생각하면 힘든 일도 페이만 세면 뛸 수 있다. 그리고 지방보다 경기권이 확실히 페이가 더 세기 때문에 알바도 할 맛이 난다. 벌써 이사 온 지 한 달이 되어가고 있다. 눈도 내렸다. 망설임의 구간이었던 을사년도 뉘엿뉘엿 저물어 간다.